시장이 비정상적으로 위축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다른 분
네, 본격 간담회 전에 벌써 열띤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매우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분만 더 받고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분만 더 간단하게 질의를 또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KB증권 리서치센터장 김동환입니다.
이거 정부 당국자도 들을 거고 국민들도 들으시니까 하십시오. 예.
예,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인공지능 경쟁력 강화 방안하고요.
네.
그다음에 기업의 지배구조 개선 방안입니다. 최근 일본 정부의 AI 정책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top-down 방식인데요. 일본의 경우를 보면 소프트뱅크와 일본 정부를 중심으로 민관 협력해서 100조 원 투자를 2030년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AI가 연이어서 30조 투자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제 지진을 비롯한 자연재해나 높은 전력 비용을 고려하면 한국이 사실상 일본보다 유리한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한국의 인공지능 경쟁력 강화 방안은 정부와 기업의 역할 분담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현재 엔비디아의 최고 사양 GPU가 5천만 원이 넘는데요. AI 데이터 센터를 규모 있게 가져가려면 10만 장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럼 5조 원 이상 투자할 수 있는 기업은 한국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하드웨어 투자를 정부가 국가 전략산업으로 지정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은 AI 소프트웨어 역량을 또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을 보시면 메모리 반도체부터 시스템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이 생태계 구성이 상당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부가 AI 하드웨어 투자 역량만 보강해 주신다면 절대 강자가 없는 AI 시장에서 한국의 경쟁력은 확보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인인 기업의 지배구조 관련인데요. 제가 이제 매월 해외 투자자를 미팅할 때마다 크게 느끼는 점입니다. 이 우리나라 상장사의 사외이사 선임 조건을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추는 겁니다. 현재 상법 시행령을 보시면 자산총액 2조 원 이상의 한국 사외이사 경우에 동일 업종 출신의 사외이사 임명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업계의 CEO 출신이나 전문가를 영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외이사 임기가 최대 6년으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3년, 3년 두 번인데요. 3년은 처음에 회사에 적응하고 두 번째 3년은 회사를 조금 알만할 때 돼서 그만두다 보니까 회사의 지속가능 성장이 필요한 아이디어 제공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당 회사의 사외이사 경우 2개 이상의 역할을 맡을 수 없는 겸직 제한 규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 30대 지금 사외이사를 제가 살펴보니까 교수가 49%, 관료가 17%, 전체 66%가 이제 거수기로 전락되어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 전문성이 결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보시면 전체 사외이사의 80%가 업계 CEO 출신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경쟁사인 미국의 마이크론이 최근에 TSMC 전 회장을 사외이사로 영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사외이사의 선임 조건을 좀 완화시켜주면 글로벌 투자자들도 다른 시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 우수한 CEO 영입도 현실적으로 가능할 것으로 판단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뭐 좋은 말씀이시고요. 이제 저도 한 질문을 하나 드리면, 이걸 임기를 장기로 해주고 제한을 많이 없애면 결국 자기 식구들 뽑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경영 풍토에 의하면. 그러니까 자기 식구들 뽑지 말고 좀 멀리서 뽑아라. 객관성 있는 사람을 뽑아라. 이해관계 없는 사람을 뽑아라. 라고 시켜놓은 건데, 그건 좀 조건을 많이 완화하면 사돈에 8좀 뽑고 막 그러지 않을까요?
이제 그런 거는 사실 뭐 상법 시행령으로 제한을 좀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사실상 이제 삼성, LG, 현대차 이 대기업들이 어려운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TSMC 전 회장이 3월달에 그만뒀습니다.
네.
근데 이런 분을 영입을 해야 되는데 예, 동일 업종이 안 된다는 거죠.
그 가능성은 열어놓자. 네.
그래서 업계 전문가 중심으로 사외이사를 구성을 하면 예, 현재 관료 중심의 사외이사 제도는 좀 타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건 문제네요. 네. 아까 주주환원 말씀을 누가 해주셨는데, 중국보다 우리가 배당 성향이 낮다는 거 아니에요? 그 왜 그런 거예요? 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있을 거고, 사실은 배당 성향이 낮다 보니까 주가도 떨어지고, 장기 투자도 안 하게 되고, 해외로 나가버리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 배당 성향을 좀 높이는 현실적 방법은 어떤 게 있어요? 예, 현장에서 보시기에.
근데 제 생각에는 저도 뭐 기업 26년 동안 지켜봤습니다만은 유보에 대한 부분이 큰 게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추세라는 게 없습니다. 결국은 계속해서 재투자를 통해서 성장을 하게 되면 큰 문제가 없는데 저희 capital gain도 안 되고 배당도 안 됩니다. 그래서 코리아 discount가 뭐냐면 주식 투자를 해도 투자를 받을 몫이 없는 거죠. 예를 들어 성장을 하게 되면 뭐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배당을 주지 않지만도 계속해서 유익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건 이제 capital gain을 얻는 거고요. 대신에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둔화됐거나 아니면 자본의 어떤 효율성이 높을 경우에 배당을 줄 수가 있는데 사실 대한민국 기업들이 그런데 어떻게 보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나 두려움이 큽니다. 예를 들면 이번에 AI 투자 같은 경우도 삼성이나 LG나 현대나 전부 다 봤을 때 직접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지금 금액이 많이 소진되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가능한 방법이 현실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이제 뭐 제가 보기엔 유보에 대한 부분을 뭘 강제할 수 없습니다. 왜 기업은 어차피 자율적으로 돌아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강제할 수는 없는데 주주들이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요구하고 그걸 들어주는 시스템을 계속 활성화시키는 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번
미국 기업들에 대한 배당 성향에 대해서 많이들, 하나증권의 강영훈입니다. 많이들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일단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많이 알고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지난 수십 년간 배당을 줄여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나라가 작년부터 value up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기업들이 미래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공시를 해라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이 value up 관련돼서 이야기를 진행할 때도 나왔었던 문제점인데요. 미래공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틀릴 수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사의 책임이 전혀 반영이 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지금 첫 번째 문제로 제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들은 아니더라도 중소업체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 미래 전략에 대한 그 숫자가 틀려도 책임을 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좀 문제일 것 같고, 우리나라도 value up 관련돼서 은행주들이 많이 올랐었던 이유가 은행주가 성장이 없으니까 이제 배당을 많이 할 거야 라고 하는데 그에 대한 신뢰가 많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시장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말씀드리려고 했었던 부분이긴 합니다만 기업들의 미래 전략에 대해 공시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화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그렇게 되면 숫자를 하나 또 하나 내더라도 좀 더 의미 있고 이 부분들의 신뢰가 시장에서 쌓여갈 수 있는 부분들이 구체화될 수 있다라고 하면 미국처럼 장기 투자에 대한 근간이 어느 정도는 더디더라도 구축이 될 수 있는 시간이 오지 않겠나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믿을 수가 없다. 장기 투자하면 어느 날 송아지 나와가지고 딴 데 팔아먹어버리지 않을까. 그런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그 금투협도 그렇고 애널리스트 회도 그러시고 어쨌든 자본시장이 정상화되고 좀 제대로 좀 주가가 형성되는 게 이익이지 않습니까? 국가 이익에도 국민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일인데 이번에 상법 개정한 거에 대해서 아무 말도 없으세요? 저는 정말 이런 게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이게 저는 이기적인 소수들의 저항이라고 생각되는데 그거 당연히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무 말 없이 그냥 거부하고 재의결을 하니까 부결돼 버리고 당연히 상식적으로 맞는 얘기고 국민들이 원하는데 이게 이상한 시스템 때문에 좌절된단 말이에요. 상법 개정되면은 지배적인 대주주들 횡포가 좀 줄어들 거다. 비정상적인 경영 판단이 좀 줄지 않을까. 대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는데 그게 또 무산되니까 이런 것도 예측 불가능성 중에 하나잖아요. 저는 우리 사회가 좀 상식적으로 맞는 의사결정이 정상적으로 일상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어쨌든 힘 있는 특정 소수의 저는 저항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 때문에 전체 사회의 합리적 시스템이 파괴되지 않습니까? 좀 정상적 질서를 못 만들잖아요. 그럼 모두가 피해보는데 우리 금투협도 이럴 때 한 말씀씩 하세요.
<laughs> 예, 예비 후보님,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배당이 낮은 이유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말씀을 잠깐 드리면, 지금 우리 그 기업들 같은 경우를 보면 내부에 이제 현금을 싸놓는 기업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 현금은 두 가지로 사용이 돼야 되는데, 하나는 뭐냐면 장기 성장을 위한 투자 쪽으로 쓰이던가, 안 그러면 아이들 머니가 된다 그러면 당연히 배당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해줘야 되는 것인데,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나 일본하고 달라서, 유럽 기업하고 달라가지고 오너이면서 경영자인 그런 기업이 거의 90%입니다. 근데 잘 아시겠지만 배당 의사 결정을 하는 분은 오너이면서 경영자거든요. 그분들은 배당 의사 결정을 많이 하면 하게 될수록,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배당에 대한 어떤 그 의사 결정을 많이 하고 싶어도 본인들이 받는 그 배당금에 대해서 그 종합과세를 통해서 약 49.5% 세금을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100억을 받으면 50억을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구조에 있기 때문에 미국은 왜 많이 하는데, 일본은 많이 하는데 왜 한국은 못 하느냐라는 부분은 약간 좀 의사결정할 수 있는 사람들을 딱 빌립 속에 가다 놓고 하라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하나 있어서 이 배당 소득세 문제를 좀 한번 좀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대주주면서 CEO, 경영자인 CEO가 배당 의사결정을 많이 하게 될 거고, 그러면 그 자금이 결국은 모든 국민한테 골고루 들어가게 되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노년 인구가 많고 하기 때문에 그 배당 소득을 통해서 노년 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정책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네.
지금 은행에 뭐 2% 예금 가지고서 맨날 그 2%에다가 안 되니까 원금 털어서 쓰는 이런 구조를 해가지고서는 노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이렇게 봅니다.
네. 배당 소득세를 현실화하면 배당이 늘어날 거다.
네.
근데 전에 한번 시행을 해봤더니 별로 안 늘었다는 3년 배당 무슨 특별세제인가 뭐 하다가 취소해버렸잖아요.
네, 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우리 국민들이나 아니면 주식 투자자 인구라든가 국민들의 수준이나 이런 걸 비교하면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의 어떤 배당 세대하고 지금의 배당 세대하고는 완전히 다를 것이다, 실시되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저도 배당 소득세를 조정해야 된다는 데는 공감을 하는데 이게 이제 세수 감소하고 직접 관련이 있을 수가 있고 진짜 배당을 늘리는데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냐.
세수 감소를 감수할 만큼 좀 배당 성향이 진짜 올라갈까? 좀 시뮬레이션 하든지 뭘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말씀은 맞는 것 같아요.
네.
그 공개석상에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시고, 혹시 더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비공개로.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비공개 행사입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는 회의장 밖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리 정돈을 부탁드립니다.